자, 이번 강의에서는 터미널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 우리 이전 실습에서 AWS EC2 instance를 생성하는 그런 작업을 거쳤어요. 거친 다음에 접속까지 해보니까 이런 화면이 떴었죠. 이런 막 검은 화면에 흰색 글씨들이 막 적혀져 있는 화면을 봤을 겁니다. 우리는 이 창을, 이 화면을 보고 뭐라고 부르냐면 터미널, 이렇게 터미널이라고 불러요. 그럼 이 터미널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터미널은 컴퓨터를 직접 제어하기 위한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을 보고 터미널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터미널의 의미는 컴퓨터를 직접 제어하기 위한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구나. 쉽게는 직관적으로는 이런 검은 화면에 뭔가 흰색 글씨들이 있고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을 보고 터미널이라고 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우리 이런 터미널에는 이렇게 우리가 방금 본 터미널의 형태도 있지만 다양한 종류의 터미널들이 있는데 윈도우 컴퓨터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런 PowerShell 같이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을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. 이것도 터미널이라고 부르고요. 그리고 맥에서는 이런 이제 검정 화면에 흰색 글씨들 있죠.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이런 창도 있습니다. 이것도 터미널이라고 부릅니다. 이거 이외에도 윈도우에는 또 다양하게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있는데 뭐 WSL이라는 그런 터미널 창이 있고 뭐 Git Bash, CMD 등 다양한 터미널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그런 이런 화면, 이런 검은 화면 같은 데에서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그런 창들을 보고 통틀어서 터미널이라고 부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혹시나 여기서 터미널이랑 쉘이라는 개념을 얼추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사실 터미널이랑 쉘이랑은 엄격하게 다르게 구별할 수 있는 개념이기는 한데, 근데 리눅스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라면은 터미널이나 쉘 그런 차이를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. 그래서 한 이 정도, 아, 그냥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는 게 터미널 창이구나, 그냥 터미널이라는 개념만 이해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. 그러면 우린 지금까지 뭐 배웠냐? 터미널이라는 뜻이 어떤 건지, 터미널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제가 정리해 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